영화는 얼굴이었고, 일단 맨 마지막에 피디가 박정민한테 보여주는 그 어머님의 사진을 보고 나서 좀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실 계속 그 영화가 전개되는 내내 어머님이 되게 못생겼다고 주변 사람들이 얘기도 하고, 심지어는 그 못생김이 그 못생김을 남편이 알게 되면서 살인까지 저지르게 되잖아요, 그거를. 그래서 되게 그 아내는 진짜 못생겼을 것이라고 이제 은연중에 생각이 들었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그렇게 사진을 보여주는데 진짜 이게 계속 그렇게 인식이 되었기 때문에 어, 못생겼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, 근데 이 과연 이 못생김이 그렇게 뭐라고 할 정도의 못생김이었냐? 그건 또 아니었어요. 그냥 평범한 못생김이었어요. 그냥 일반인. 여하튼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사실 끝에 그렇게 보여준 건 되게 음, 좋았던 것 같고요. 관객으로 하여금 생각을 좀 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주인공 이제 남편이 아내를 죽인 이유가 자기가 평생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멸시를 받고 놀림을 받다가 자기가 어느 정도 도장을 잘 만들고 그래서 주변 사람한테 멸시를 받지 않겠다라고 했는데, 자기가 일단 결혼하는 이유가 주변 사람들이 이쁘다, 진짜 이쁜데 왜 결혼 안 하냐, 잡아라 해서 잡고 자, 결혼한 건데 알고 보니까 그것도 거짓말이었던 거죠. 사람들이 주인공한테 장난을 친 거예요. 그래서 결국 자, 그 주인공은 자기는 이제 그런 멸시랑 놀림에서 벗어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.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괴멸감이라 해야 될지 아니면은 자기 자신의 비참함, 그런 것 때문에 아내를 죽인 걸로 나오긴 해요. 그래서 사실 근데 이게 그냥 보면은 진짜 왜 죽였다고? 라는 그 행동 동기가 되게 음, 이해가 되진 않아요. 근데 그렇게 아마 그 인터뷰를 하면서 좀 더 그 아버님 입장에서의 시각장애인으로서의 뭐 힘든 삶이라던가 그런 걸 조금 더 보여줬으면은 이해가 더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.